자, 민수, 오늘 QT 시작할까요?
네!
QT송 부르고 시작할게요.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쏙쏙
감사가 쑥쑥
QTI로 자라갈래요.
정말 잘했어. 와, 너무 잘하는데? 알았어. 하나님이 요나단을 살려주셨어요. 자, 오늘 말씀 듣기 전에 기도하자. 따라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 자, 오늘 말씀 사무엘상
사무엘상 14장 45절 말씀.
14장 45절 그렇지. 자, 따라 읽어. 군인들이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군인들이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요나단을 죽이시겠다고요?
요나단을 죽이시겠다고요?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요나단은 오늘 이스라엘을 구한 사람입니다.
요나단은 오늘 이스라엘은 구한 사람이다.
살아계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지만 요나단의 머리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질 수 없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지만 요나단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질 수 없습니다.
오늘 요나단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웠습니다.
오늘 요나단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웠습니다.
이리하여
이리하여
이스라엘 군대는 요나단을 살려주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요나단을 살려주십니다.
요나단은 죽지 않았습니다.
요나단은 죽지 않았습니다.
군대는 싸움을 하려고 모인 많은 아저씨들을 말하는 거야.
싸우는데 싸우는데 이 동생이 싸우지 말라고 했어?
여기 그림에 많지. 그런가? 우리가 한번 보자. 자, 사울의 아들 이게 무슨 말일까? 문제가
사울이 이름.
이름이야? 오, 맞아. 이거 엄마 문제 읽어볼게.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은 누구인가요? 아래의 글자를 따라 써보세요. 사울의 아들, 여기 보세요. 요, 나, 단.
아, 장.
자, 적어볼까요?
됐다.
딱 잡고, 당겨줄게.
야.
요,
검은색으로 썼으니까 보일 것 같아.
요.
엄마 검은색으로 썼으니까 보일
아니야. 보여? 여기 검은색이잖아. 괜찮아. 해봐. 요, 나, 단, 단.
와. 장이 아닌데.
자, 읽어보자, 수야야.
임,
사울의 아들, 요, 나, 단.
요, 나, 장.
자, 성경 이야기 읽을 건데 여기 무슨 일이 있는지 그림 한번 볼까? 어떤 일이 일어난 것 같아, 민수 생각에?
지금 싸울 것 같아요.
아, 싸우는 것 같아. 맞아. 여기 말풍선에 요나단을 죽이겠다고요? 절대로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왜 안 돼?
왜 안 되는지 보자.
아, 죽으면 사람들이 속상하잖아.
자, 맞아. 사람들이 속상해. 맞아. 맞아, 맞아. 자, 성경 이야기 엄마 읽어볼게. 잘 들어봐. 사울 왕이 함부로 약속한 것 때문에 아들 요나단이 벌을 받게 생겼어요. 그때 이스라엘 군인들이 나서서 사울 왕을 말렸어요. 요나단은 우리 이스라엘 군대를 도와주었잖아요. 하나님은 예전에 요나단과 함께 하셔서 블레셋을 이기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사울 왕의 어리석은 약속에서 요나단을 지켜주셨어요. 자, 이 사람이 사울 왕이고 이 사람은 요나단인가 봐. 그치?
그놈도 친구야?
아니야. 여기 뭐라 했어? 사울의 아들 요나단.
아, 아빠의 아들.
아빠와 아들이야. 민수와 아빠처럼 아빠와 아들이야.
그놈도 아들이랑 거짓말해서 혼을 받은 거야?
아, 아니야. 여기 방금 나왔지? 사울 왕이 한 약속 때문에 아들을 벌을 받게 생겼어. 무슨 약속을 했냐? 엄마 얘기 들어봐. 군인들이 블레셋,
아, 그랬어요. 뭐, 밥을 여기지 말고 했는데 상에서 꿀 타서 꿀 먹었어.
맞았어. 앞에 배웠어. 맞았어. 정답! 맞아. 블레셋을 이기기 전까지 아무것도 먹지 마라. 사울 왕이 말했어. 근데 군인들은 배고플까 안 고플까?
그리고
맞아, 맞아. 그런데 요나단은 그 이야기를 듣지 못했어. 민수 말대로 숲속에 지나가다가 꿀이 있어서 꿀을 먹었어. 그래서 왕의 말을 듣지 않았어. 그래서 벌을 내린다고 했어. 근데 힘든 군사들은 배가 많이 많이 고플까 안 고플까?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 힘들었어. 자, 근데 요나단은 왕의 말을 안 들어서 벌 받아야 되는데 군인들이 안 돼요. 절대 절대 안 돼요. 지켜줬어. 요나단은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한다고 하나님을 아주 아주 잘 믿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요나단이 싸움을 하러 나가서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해주셨고,
이래도 싸운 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그냥 우고 싸웠는데.
블레셋 사람들하고 싸울 때도 이기게 해주셨고.
우고 싸웠고요.
어?
우고 같이 싸웠어.
아, 군인들, 이스라엘 군인들.
이스라엘 군인들 같이 싸웠어. 그러면 왜 칼이냐 갈고 있는 거야 밑에요?
싸워야 되니까 칼을 들고 다니는 거야. 군인이잖아. 그래서 요나단은 하나님이 항상 모든 일에 함께 하셔야 된다고 하나님을 항상 믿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지켜주셨을까? 안 지켜주셨을까?
지켜주고.
맞아. 그래서 항상 지켜주셔서 이번에도
아니야. 아이들야. 아기들이 지켜주는 잘 아멘하는 곳이야.
맞아, 맞아. 이번에도 하나님이 요나단을 지켜주셨어. 그래서 요나단은 벌을 받지 않고 살 수 있었어. 민수도
그래서 아이도 같이 살고 먹을 거 엄청 많아서 배고픈 거고 다 먹었어.
그래. 그랬어. 맞아, 맞아. 민수도 모든 일에 하나님께, 하나님 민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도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민수 하나님 믿고 열심히 할게요. 지켜주세요. 할 수 있어? 정말? 그래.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는 민수 되자. 자, 기도손. 자, 발 내려. 기도손. 엄마 따라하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